안녕하세요. 츄츄쌤이에요. 오늘은 숏컷에 볼륨감을 주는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지저분하게 날리는 게 싫어서 볼륨 매직을 원하셨어요. 볼륨 매직 느낌 나는 볼륨펌 진행해볼게요. 위쪽에 볼륨감이 필요해요. 이쪽 파임 부분 대응을 위한 커버도 진행할게요. 가마 부분에 뒤쪽 볼륨감도 필요해요. 두상의 형태를 고려하면 여기까지 볼륨감이 필요해요. 귀 뒤로 넘겨지는 부분은 플랫하게, 이 부분의 파임은 커버하면서 살짝 볼륨감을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Nape flat하게 볼륨 매직, middle zone 끝부분만 C컬, top 볼륨감을 위한 S컬, 앞머리 볼륨감을 주면서 파임 커버하기, 이렇게 고려해서 winding 진행했어요. 오버존 부분은 볼륨감을 위해 두 바퀴 반 정도 20호로 winding 했어요. Middle zone은 C컬 부분 한 바퀴 반, 나중에 자국 연결할게요. Top 부분 펌제 도포 시 두피 가까이에 바르지 않는 게 좋아요. 최대한 각도를 살려서 winding 해도 모근까지 winding이 되지 않아요. 전 이만큼은 펌제 도포하지 않아요. 참고해주세요. 이 부분은 C컬만 할 거라 끝만 winding한 상태예요. Top 쪽엔 볼륨감을 주면서 나머지 부분은 고무줄 자국을 당겨줄게요. 플랫 작업은 다른 영상에도 많으니 생략. 볼륨이 없는 분들을 위한 드라이기만으로 볼륨 살리는 방법. 볼륨이 필요한 부위에 찬바람으로 반대 방향으로 말려주세요. 이때 찬바람으로 두피 모근 쪽을 말려주면서 두피 가까이에 있는 잔머리들도 한 올 한 올 살아나서 모발을 받쳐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줄 거예요. 이 작업은 오랜 시간 모발이 처지지 않게 해줘요. 타올 드라이 후 바로 진행해주는 게 포인트.
두피 쪽이 다 건조되고 나면 따뜻한 바람으로 모발결을 다듬어 주세요. 모발이 자칫 부스스한 느낌이 나는 걸 막아줄 수 있어요. 어때요? 말리기만 해도 볼륨감이 살죠? 이 부분도 자연스럽게 커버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욕심을 조금 더 내셔도 좋아요. 좀 더 볼륨감을 헤어롤 활용법. 이렇게 아까 볼륨이 필요했던 부분에 헤어롤을 말아주세요. 샴푸 후 모발 건조 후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헤어롤을 말면 5분 정도만 있으면 되세요. 좀 더 힘있게 원한다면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 헤어롤이 더 있다면 이 부분도 하나 더. 헤어롤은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해요. 어때요? 좀 더 볼륨감이 살아나는 게 느껴지시죠? 말리기만 해도 자연스러운 펌. 뒤쪽 볼륨도 팡팡. 부스스한 게 싫어서 볼륨 매직만 원하시더라도 고객님의 모발 결이나 두상 형태에 따라서 포인트로 이렇게 C컬이나 S컬을 넣어주시면 좀 더 볼륨감 있고 자연스러운 펌이 완성되실 거예요. 츄츄쌤의 숏컷 볼륨을 주는 포인트 여기서 끝! 또 만날게요.